아침 추위는 이어지고 있지만 낮 동안의 추위는 덜한 요즘입니다. 내일부터 낮 기온이 평년 수준을 크게 웃돌겠고요. 기온은 점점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밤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약한 눈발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녹았던 눈이 밤사이 얼면서 빙판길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끄럼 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새벽부터 아침 사이 경기와 강원, 호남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겠습니다. 메마른 대기로 건조특보가 내려진 동해안에는 초속 15에서 20m의 바람이 불겠습니다. 화재 발생의 위험이 높은 만큼 불씨 관리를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과 대전이 영하 5도, 대구 영하 4도로 출발하겠고요. 특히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 강원 내륙과 산지에선 영하 10에서 15도 안팎을 보이며 매우 춥겠습니다. 한낮에는 서울이 5도, 광주 7도, 부산은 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주 큰 추위는 없겠고요. 주말까지 뚜렷한 눈비 소식도 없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